안녕하세요. 오늘 바로 노 음, 큐피드로 변신하는 방법을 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삼 점에서 이걸 하트, 하트 분량을 사야 해요. 그리고 이걸 드세요. 그리고 마시면 변신할 수 있습니다. 일단 됐죠? 자, 특징 알려주세요. 자, 활 쏘는 방법은 바로 클릭하, 막 클릭하시면 됩니다. 많이 살 수 있죠. 그리고 다른 친구한테 쏘면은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. 자, 이거 변신 해체, 변신 해체 방법은 다시요. 다시 물약을 마시면 이렇게 죽어, 이렇게 일어난 안녕.